바람이 잘 통해요. 햇볕이 잘 들어와요. 빨래가 잘 마르는 조건 아닙니까? 바람이 잘 통하고 햇볕이 잘 들어오니까 바닥까지 숲이 완전히 바짝 마르는 거야. 불이 났을 때는 바람이 잘 통하니까 또 빠르게 이동을 하죠. 그리고 바짝 말라 있으니까 거대해지고, 그것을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가 없는 거죠.
음. 예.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불이 났을 때 확산이 더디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이 임도는 확산을 굉장히 빠르게 만들어주는 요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출동하는 속도보다 확산되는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지기 때문에 임도는 오히려 더 악조건으로 작용합니다.
네. 그래서 소방 헬기가 필요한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많아요.
소방 헬기도 조기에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안 되죠. 헬기가 오히려 사람보다 훨씬 더 늦게 출동합니다.
아, 그래요?
당연하죠. 이 헬기를 준비해야죠. 출동하려면 또 저수지에 가서 물을 떠야죠. 그리고 또 날라와야죠.
네.
이, 이 기가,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걸려요.
네. 어.
그래서 사람보다 훨씬 더 늦고요.
소방차보단 빠르지 않습니까?
아니죠. 소방차는 가까이서 접근하잖아요.
아.
그래서 훨씬 더 늦는데 우리가 열심히 더 건강한 숲으로 가꾸겠다, 뭐 이런 얘기로 매번 수천억 원의 예산이 투입이 되죠.
네.
그런 예산이 투입이 될 때마다 투입은 이미 됐어요. 첨단 시스템을 만들겠다. 엄청난 예산이 투입이 되는데 항상 투입되고 나면 더 큰 산불이 일어납니다. 다시 또 똑같은 방법을 반복할 거냐라고 물어보면 그거는 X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근데 또 똑같은 일을 반복해서 기획재정부나 여기서는 돈을 퍼줍니다. 산림청에. 어, 산불이 크게 나면 저는 문책과 책임자 처벌이 있어야 되는 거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건 하나도 없어요. 아주 이상한 구조가 됐죠.
최근 초대형 산불이 영남권을 휩쓸었죠. 열흘간의 진화 작업 끝에 불은 껐지만 부산의 절반 가까이 되는 면적이 불탔습니다. 재산 피해와 인명 피해도 심각한데요. 오늘은 매년 반복되는 산불, 어떤 대책이 필요한지, 산불로 파괴된 생태계는 어떻게 되돌려야 할지 부산대학교 홍석환 교수 초대해서 자세한 얘기 들어보죠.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교수님, 이번 경북 산불 우리나라 역사상 최대 최악의 산불이었습니다. 미국 엘에이 산불 피해 면적의 두 배를 넘어섰다고 하는데 불길이 이렇게 넓게 번졌던 이유부터 짚어볼까요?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나라 산림 같은 경우는 산불에 그렇게 취약한 산림으로 발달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 영남권, 영남권의 경우에는 송이 생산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큰 나무 생산 이런 것들을 위해서 숲을 계속적으로 관리를 해왔습니다. 인위적으로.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발달하는 숲을 인위적으로 억제한 거죠. 이 억제하는 방법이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거의 삼십 년 가까이 어, 소나무만 남기고 하층에 있는 산불에 아주 강력한 활엽수를 전부 다 제거하는 작업을 삼십 년 가까이 진행을 한 거예요.
음, 네.
그렇다 보니까 이 일대의 숲이 굉장히 불안정하고 산불에 취약한 숲으로 유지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 상황이 지속되다가 건조한 환경을 만나서 이런 굉장히 그 나쁜 그런 상황을 만들어낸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자, 열흘 만에 불은 모두 잡혔지만 진화 작업이 쉽지 않았습니다. 산불이 쉽게 잡히지 않았던 이유가 뭔가요, 교수님?
어, 결국에는 탈 것의 문제인데요. 우리가 불이 났을 때 과연 그 탈 것이 좀 이렇게 젖어 있고 그다음에 물에 젖어 있으면 거의 불이 잘 안 나잖아요. 그럴 때 쉽게 진화가 되는데 만약에 이제 기름 덩어리에 탈 것이 불이 붙었다. 기름 덩어리에.
음, 네.
그렇다 그러면 불을 끌 수가 없잖아요. 지금 소나무림은 어, 기름 덩어리를 발라놓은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거기에 불이 붙었기 때문에 불을 끌 수가 없는 거죠.
어, 자, 대형 산불은 봄철 강원도에서 많이 발생했었는데 이젠 지역도 계절도 가리지 않는 것 같아요. 이번 산불은 내륙에서 시작되기도 했고 이런 산불의 연중화와 대형화의 원인은 뭐라고 보십니까, 교수님?
어, 우리가 숲가꾸기를 시작할 때 천구백구십팔 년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는데 이게 아이엠에프 때 직-, 실직한 그런 분들을 위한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공공근로 사업으로 진행을 했었던 겁니다.
네. 네.
그때 당시에는 주로 강원도 일대를 중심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 일대에서 송이가 좀 더 많이 생산이 됐고 그 다음에 경북 이 일대를 중심으로 진행이 됐는데 이게 숲가꾸기 사업이 조금, 어, 괜찮다고 생각한 모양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전국적으로 다 진행을 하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전국에 전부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진행한 면적이 우리나라 전체 산림 면적의 백이십 퍼센트 현재까지.
음, 그래요.
근데, 어, 고지대라든가 그다음에 자연공원, 국립공원, 도립공원 이런 곳은 숲가꾸기를 안 하거든요.
네. 음.
그렇게 된다 그러면, 어, 실제로 숲가꾸기를 한 면적이 우리나라 산림의 한 오십 퍼센트. 그렇다 그러면은 한 세 번 정도는 숲가꾸기를 한 거죠. 이십 년 동안.
음, 그렇군요.
예, 그렇게 전국적으로 하층에서 산불을 막아야 되는 활엽수를 베어내다 보니까 숲이 굉장히 취약해진 거죠.
네.
그래서 전국적으로 숲, 산불이 발생하는 이유는 그것 때문이라고 보는 게 정확합니다.
어. 어, 숲 가꾸기 사업이 어찌 보면 산불이 이제 확산하는 데 도움이 된 것 같은 느낌인데요. 맞습니까?
네, 숲가꾸기의 산림청 홈페이지에 홍보 효과를 보면요.
예.
햇볕이 숲 내부까지 들어와서요.
어.
바람이 잘 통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숲이 너무 빽빽해서 바람이 안 통하니까 바람이 잘 통하게 하고 햇볕이 숲 내부까지 안 들어오니까 나무가 못 자라서 숲 내부까지 햇볕이 잘 들어오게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그게 산림청 홈페이지에 숲가꾸기의 효과라고 홍보를 하고 있는 문구예요.
음.
어, 그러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바람이 잘 통해요.
햇볕이 잘 들어와요.
네.
빨래가 잘 마르는 조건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바람이 잘 통하고 햇볕이 잘 들어오니까 바닥까지 숲이 완전히 바짝 마르는 거예요.
그렇구나.
그렇게 되다 보니까 불이 났을 때는 막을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하고, 바람이 잘 통하니까 또 빠르게 이동을 하죠.
네.
그리고 바짝 말라 있으니까 거대해지고, 그것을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가 없는 거죠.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 경북 지역은 소나무 숲이 많아서 산불이 더 커졌다 이런 분석이 있는데 이 소나무가 얼마나 이 불에 취약한지도 좀 설명해 주세요.
어, 요런 얘기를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요.
예.
종이는 잘 타요. 종이는 잘 탑니다.
그렇죠. 네.
근데 종이에 물을 묻히면 아무리 많이 종이가 쌓여 있어도 안 타요.
맞아요.
근데 종이에 기름을 묻히면 종이가 이렇게 띄엄띄엄 있어도 불이 활활활 잘 타죠.
네.
지금 이 상황을 우리가 만든 거예요.
아.
경상북도도 마찬가지인데 거의 대부분 지역이 어, 활엽수는 종이에 물을 묻힌 효과를 보이고요. 침엽수는 종이에 기름을 묻힌 효과를 보입니다. 근데 우리는 종이에 물을 묻힌 활엽수를 전부 다 베어냈고 기름을 묻힌 소나무만 남겨둔 거죠.
음. 아. 네.
제가 이거 조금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이 고로쇠 수액을 우리가 채취해서 마시는 그런 시기잖아요.
네.
고로쇠 수액은 아직 잎이 나지도 않았는데 고로쇠 나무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내면 거기서 물이 수액이 쭉 흘러내리는 거거든요. 거기에 기름 성분은 없습니다. 그럼 고로쇠 나무가 활엽수의 대표적인데 물이 그렇게 나무에 꽉 차 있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던 어, 물에 젖은 종이, 그게 이제 활엽수의 본연의 모습이죠.
음.
거기에는 불을 붙여도 불이 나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활엽수는 물에 비유하면 되고 침엽수 같은 경우는 기름에 비유해서 이해하면 좀 더 쉽겠네요.
예, 침엽수는 이제 스스로 기름을 만들어냅니다.
네.
척박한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 자라기 때문에 그 환경을 견뎌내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보습하기 위해서 기름 성분을 피부에 바르는 것처럼 이 소나무도 스스로 기름 성분을 만들어내서 바깥에다 기름을 이렇게 발라두고 있죠.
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 최근 대형 산불이 더 많아지고 길어지는 이유로 기후 변화가 꼽히는데 교수님께서는 이 기후 변화가 주된 원인이 아니라고 보셨어요. 이유가 있습니까?
동일한 조건일 때는 기후변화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네.
근데 동일한 조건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동일한, 동일한 종이였을 때는 온도가 올라가면은 좀 더 잘 타겠죠. 근데 온도가 올라가면서도, 그러니까 물에 젖은 종이는 아무리 온도가 일 도, 이 도 올라가도 안 타죠.
음.
근데 기름이 묻은 종이는 온도가 일 도, 이 도 올라가면 더 잘 타겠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숲을 관리할 때 물이 묻은 종이로 계속 관리를 했으면 기후변화에 의해서도 전혀 문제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기후변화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관리 방식이 문제인 거죠.
음. 어, 우리의 관리 방식이 문제다라고 짚어주셨습니다.
네.
또 일본, 중국, 북한은 최근 산불이 급감하는 추세라고 하셨는데 왜 우리나라만 이 대형 산불이 계속 늘어나는 걸까요?
그러니까 앞선 질문에서도 기후변화 때문에 그렇다, 그런 얘기들을 전문가들도 아무렇지 않게 그냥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리고 정부에서도 이제 면피용인 것 같아요. 기후변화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기후변화가 우리나라만 이렇게 와요. 중국, 일본은 안 오고. 그런 게 말이 되나요?
음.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기후변화가 오는데 중국, 일본은 산불이 급감을 하고 우리나라는 급증을 하고.
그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쵸?
그렇잖아요.
네.
기후변화 때문이라 그러면 말이 안 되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세 나라가 비슷한 패턴을 보여야죠. 그래서 기후변화 때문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말씀드렸듯이 중국과 일본은 산에다가 그렇게 많은 비용을 들여서 억제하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이 자연스럽게 산불에 강한 활엽수림으로 발달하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우리나라는 그것을 억지로 막아내는 거죠. 세금을 들여서 억지로 막아내고 있는 상태.
음. 네.
그러니까 물이 흐르는 것을 억지로 막으려고 하니까 뚝이 터져서 엄청난 홍수를 일으키는 것처럼 지금 중국과 일본은 물이 흐르는 것을 그냥 그대로 두는 거죠.
음.
왜 그걸 막으려고 하는지 그게 도움이 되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네. 음.
그것을 계속 사업으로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왜 그런 사업을 계속 추진한다고 보십니까, 교수님?
어, 이거는 저도 사실 이해는 안 갑니다.
아, 그러세요.
예. 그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어, 산림청에서는 이유를 드는데 그런 이유는 본인들의 연구 결과에 의해서 전부 다 무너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을 하는 이유는 그냥 사업을 위한 사업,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렇게 사업이 진행됐던 것을 계속 이어가고 싶은 그런 욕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근데 이게 매년 거의 삼천억 원씩 아주 따박따박 지자체로 공급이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자체장의 입장에서는 이게 어, 독인지 약인지도 모르고 그냥 들어오니까 그걸 거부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음. 네.
어, 뭐 경상북도도 마찬가지고 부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산도 숲가꾸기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 예산이 뭐 백억 이렇게 들어올 때 어, 우리는 안 받겠습니다. 우리는 이 사업을 안 하겠습니다. 할 수 있는 지자체는 없겠죠. 그래서 산림청은 그냥 그대로 예산을 내려보는, 관행적으로 예산을 내려보내고 지자체는 그것을 가지고 그냥 어, 예산 내려왔으니까 예산만큼 그냥 사업하고, 이게 삼십 년을 이어져 온 거죠.
음. 네. 아, 이 사업을 위한 사업이다라고 표현해 주셨는데, 그럼 교수님은 이 산불을 전혀 모르는 정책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이 숲 가꾸기 사업 자체가?
어, 산불도 모르고요. 그다음에 본인들이 얘기하는 경제림을 가꾸는 것도 전혀 맞지 않거든요.
음.
숲가꾸기를 통해서 예산을 쓰는 비용이 일 헥타르 백 미터 백 미터당 어, 한 사천삼백억, 아, 사천삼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네.
나무를 기르기 위해서 쓰는 비용이. 근데 그렇게 사천삼백만 원의 세금을 들여서 나무를 팔면 우리가 국가 세금으로 다시 들어오는 돈은 칠십만 원입니다.
너무 비경제성 아닙니까?
그렇죠. 구십삼 퍼센트가 허공으로 날아가는 사업이죠.
네.
그러니까 경제성을 위해서 사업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정부가.
어...
이해가 되나요?
잘 안 되는데요.
예, 그 잘 안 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네. 어, 알겠습니다. 또 이 산불을 예방하는 방법으로 내화수림, 즉 이 산불에 강한 나무로 구성된 숲을 만들자는 주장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것도 인공적인 방법인데 정말 산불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보십니까?
어, 내화수림 만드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인데요.
네.
어, 마-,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의 숲은 그대로 두면 내화수림대가 됩니다.
어.
중국과 일본은 그대로 뒀기 때문에 내화수림이 발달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왜 돈을 들여요?
어, 그렇게 접근해야 되는군요.
그래서 중국과 일본은 급감을 하고 우리는 자꾸 이상하게 만드니까 급증을 하고, 내화수림을 만든다는 것도 상당히 좀 우스운 얘기가, 내화수림 옆에 소나무림이 있으면 소나무림은 폭발적으로 화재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게 불똥이 한 수 킬로미터씩 날아갑니다.
네. 네. 음.
그러면 내화수림이 뭐 백 미터, 이백 미터 된다 그래서 거기를 훌쩍훌쩍 뛰어넘죠. 아무런 의미가 없죠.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 숲이 전체적으로 고르게 내화성을 가진 숲으로 발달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죠.
아, 그렇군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냥 놔두면 됩니다. 세금을 안 들이고.
음. 그러니까 그냥 자연 상태로 놔두면 산불 예방이 자연스럽게 되는 거군요.
예, 그 증거가 중국, 일본이 그렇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일본.
아주 명확하게.
네. 어.
일본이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연간 약 팔천 건이 넘는 산불이 발생을 했어요.
네.
천구백칠십 년대. 그냥, 그냥 생각만 하세요. 팔천 건. 지금은 한 칠, 팔 년 전부터는 천이백 건 정도밖에 발생하지 않습니다.
어, 엄청 줄었네요.
예. 면, 피해 면적도 줄고요. 피해 건수도 줄고요.
어.
중국은 이천 년대 들어서 더 급감을 하는데요. 이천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한 이십 년 상간에 오십 퍼센트가 줄어듭니다. 피해 면적이.
네.
그럼 중국과 일본은 기후변화에 의해서 산불이 급감을 하고 우리나라는 기후변화에 의해서 산불이 급증하고, 이런 논리는 과학에는 없습니다.
음. 네. 근데 이 산림청에서는 산불 진화에 임도가 큰 역할을 한다고 보더라고요. 이번 산불 진화 작업 때도 소방차가 들어갈 수 있는 임도가 있었다면 진화가 더 빠를 수 있었다라고 하던데 교수님은 임도가 이 초동 진화와는 전혀 관련이 없다고 하셨어요. 오히려 산을 건조하게 만드는 원인이라고 보시는 겁니까?
예, 산속에 도로를 만들면, 이것은 독일 연구진에서 연구를 한 건데요. 산속에 도로를 이렇게 쭉 만들면 햇볕이 굉장히 비치죠.
네.
그러면 그 주변은 아주 바짝 마르겠죠.
그럼 불이 나면은 엄청나게 빠르게 타들어가겠죠.
네네.
근데 거기다 바람까지 불어주면 이거는 못 막겠죠.
와. 네.
근데 산속으로 들어가는 시간은 최소한 한 시간 이상이 걸려요.
네.
그럼 한 시간 이내에 그 불이 그대로 있을까요?
아니죠. 더 번지죠.
어마어마하게 번지죠. 근데 중요한 거는 바람입니다. 불이 천천히 번지면 그나마 접근해서 끌 수가 있는데 확 번지면 못 끄잖아요. 근데 바람을 제가 얘기하는 게 아까 독일 연구진에서 연구한 게 산에 도로를 만들고 거기다 이제 실제 실측을 했습니다.
음. 네.
그랬더니 숲속보다 도로 만든 그 벌목을 했잖아요. 거기가 바람이 이십 배나 빨라집니다. 이십 배.
이십 대요?
예. 일 미터 퍼 세크의 바람이 불 때는 완전히 평온한 바람이거든요.
네.
근데 그게 이십 미터 퍼 세크로 불면 완전히 태풍, 태풍급이에요.
와.
그런 바람이 불과 함께 그 다음에 햇볕이 아주 잘 들어오니까 바짝 마른 낙엽과 함께 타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일 분 빨리 들어가서 어떻게 끕니까?
예.
한 시간 빨리 들어가도 못 끕니다.
음. 음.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어, 이번에 의성산불이 한 시간에 팔 킬로미터를 갑니다.
네.
그럼 화선으로 치면 이렇게 굴곡까지 계산하지 않더라도 약 한 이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는 화선이 생기거든요.
예.
이것을 어떻게 끈다는 말이죠.
어.
출동하는데 한 시간이 넘게 걸리는데 이미 그 한 시간 동안 화선은 이십 킬로미터가 넘게 번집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불이 났을 때 확산이 더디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음.
이 임도는 확산을 굉장히 빠르게 만들어주는 요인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사람이 출동하는 속도보다 확산되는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지기 때문에 임도는 오히려 더 악조건으로 작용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소방 헬기가 필요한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많아요. 이번에 소방 헬기가 부족했다, 이런 지적도 있는데 소방 헬기의 필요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소방 헬기도 조기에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안 되죠. 헬기가 오히려 사람보다 훨씬 더 늦게 출동합니다.
아, 그래요?
당연하죠. 이 헬기를 준비해야죠. 출동하려면 또 저수지에 가서 물을 떠야죠. 그리고 또 날라와야죠.
네.
이, 이 기가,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걸려요.
네. 어.
그래서 사람보다 훨씬 더 늦고요.
소방차보단 빠르지 않습니까?
아니죠. 소방차는 가까이서 접근하잖아요.
아.
그래서 훨씬 더 늦는데, 자, 우리가 그 불이 났을 때 대체적으로 불은 인가 주변에서 일어납니다.
네.
산 속에서 일어나지 않아요.
사람이 있는. 그쵸.
인가 주변에서 일어나잖아요.
아.
그러면 이미 거기까지는 도로가 다 있고요.
네네.
그래서 훨씬 더 빠르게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임도가 있어야 된다라는 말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기각을 시킬 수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말씀드렸듯이 헬기가 출동하는데도 역시 한 시간 이상이 걸리는데, 아무리 빨라도 한 시간 이상이 걸리는데 그때 이미 화선은 이십 몇 킬로가 만들어집니다.
네.
그러면은 뭐 바람이 적게 불었다 그래서 한 일 킬로미터의 화선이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몇백 미터 이렇게 타서.
그렇죠.
그래도 대형 헬기가 끌 수 있는 길이는 고작해야 십 미터도 안 됩니다.
십 미터도 안 돼요?
네.
오.
일 톤, 뭐 오 톤, 팔 톤 이렇게 물을 뿌려야 고작 십 미터도 안, 못 꺼집니다.
근데 뉴스에서 영상을 보게 되면 공중에서 이렇게 물을 이렇게 쭉 뿌리잖아요.
네. 네.
근데 굉장히 좀 실효성 있어 보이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예, 물을 쭉 뿌리고 그 밑에 불이 난 것을 영상에 안 잡아서 그런데요.
네.
그 밑에 불이 난 영상을 잡으면 오히려 물이 뿌리면은 주변으로 확산되는 것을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영상에서.
아, 물을 뿌려서 불이 더 확산이 된다고요?
네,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이렇게 꺼지는 경우도 가끔 있는데 이렇게 확산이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어떠한 이유 때문에 이렇게 확산이 되는 거예요?
어, 굉장히 많은 하강풍과 그 다음에 물에 의해서 튀기는 불이 한 군데만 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화선이 굉장히 길잖아요.
네.
그 가장자리에서 물의 힘에 의해서 불이 이렇게 솟구치죠.
어.
바람과 이 물의 힘에 의해서.
네.
그래서 불이 붙은 낙엽이 옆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죠.
그럼 더 번지는 거예요?
그렇죠. 더 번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나무가 없는 곳에서 그 저 훈련하면서 모의 훈련을 하면서 실제 불을 붙여놓고 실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네.
훈련, 훈련을 한 적이 있는데 헬기가 오면서 물을 뿌리니까 옆으로 계속 불이 확산되는 그런 상황을 실제 훈련에서도 나타나고 있었죠.
네, 네, 네. 자, 그럼 대형 산불이 반복될 때마다 정부가 많은 예산을 투입하고 인력도 투입이 되는데 문제는 이게 계속 반복된다는 거잖아요. 산불 대책의 근본적인 방법, 대책은 뭐가 있습니까?
예, 그 헬기를 사달라, 임도를 내달라, 그 다음에 산을 우리가 열심히 더 건강한 숲으로 가꾸겠다, 뭐 이런 얘기로 매번 수천억 원의 예산이 투입이 되죠.
네. 네.
근데 그런 예산이 투입이 될 때마다 투입은 이미 됐어요. 첨단 시스템을 만들겠다. 엄청난 예산이 투입이 되는데 항상 투입되고 나면 더 큰 산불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요.
그렇잖아요.
네.
그러면 다시 또 똑같은 방법을 반복할 거냐라고 물어보면 그거는 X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근데 또 똑같은 일을 반복해서 기획재정부나 여기서는 돈을 퍼줍니다. 산림청에.
음.
그래서 어, 산불이 크게 나면 저는 문책과 책임자 처벌이 있어야 되는 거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건 하나도 없어요. 아주 이상한 구조가 됐죠.
음.
근데 근본적으로 산불을 막기 위해서는 그런, 그런 실효성 없는 예산의 투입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종이를 기름이 묻은 종이에서 젖은 종이로 바꿔주면 돼요.
네. 음.
기름 묻힌 종이를 없애고 젖은 종이로 바꿔주면 되는데, 근데 그거를 또 어떻게 하느냐, 뭐 예산이 많이 들지 않느냐, 어떻게 소나무를 다 없애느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냥 두면 됩니다. 그럼 스-, 자연히 스스로 우리나라의 기후변화를 얘기할 때
음. 네.
항상 따라붙는 구체적인 용어가 고온 다습입니다. 고온 다습.
네. 사회 시간에 배웠던 것 같아요.
네, 고온 다습이잖아요.
네.
온도는 올라가지만 습기도 같이 올라갑니다. 여름이 힘든 게 고온 다습하게 바뀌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나라 숲은 고온 다습하게 바뀌면 숲도 습해지겠죠.
네.
근데 왜 습한 걸 건조하게 계속 만드냐 이거죠. 건조하게 만들려니까 나무도 잘 못 자라고 산도 훼손이 되고 계속 망가지는 거예요. 안 되는 걸 하려고 하니까.
음.
그냥 다습한 환경에 잘 자라는 나무를 두면 얘는 기름을 만들 이유가 없어요. 다습하기 때문에.
네.
대신에 이제 물을 계속 사용을 하죠. 광합성을 열심히 하기 위해서. 그러면 주변의 온도도 낮아지고요.
음.
여기 나무도 건강해지고 숲도 좋아지고 불도 안 나고. 그래서 그냥 어, 제일 좋은 방법은 복구 예산을 안 내려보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산 자체를 내려보내지 말아라.
네, 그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까?
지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 예산을 내려보내면 자꾸 산불이 확산되는 방식으로 관리가 되기 때문에 아예 그냥 예산을 안 내려보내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고, 그 다음에 그 예산은 피해를 입은 주민들한테 저, 저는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 네. 음, 그렇군요.
예, 피해 입은 주민들은 사실 어마어마한 막대한 예산이 지금 투입이 돼도 피해 입은 주민들한테 가는 거는 거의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냥 산에 그냥 다 투입이 되죠.
근데 이번 산불 보면 교수님, 인공위성에서도 관측이 될 정도로 큰 산불이었잖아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놔둔다고 했을 때 복원이 잘 될 거라고 보십니까? 이번 산불도?
우리나라는 원래 척박한 산이었잖아요.
네.
원래는 아닌데 천육백 년대부터 어, 천구백구십 년까지, 거의 구십 년까지 우리나라는 척박한 숲이었습니다.
음.
하도 나무를 잘라서 떼서 나무가 하나도 없었어요. 우, 우리가 좀 착각하는 게 옛날에는 조선시대에는 숲이 우거져고 막 호랑이도 살고 그랬다라고 <laughs> 생각하는데 일제강점기 때 나무를 다 수탈해 갔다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네.
이게 굉장히 잘못된
그럼 어떤 게 정확한 겁니까?
어, 근거 자료로 말씀드려야 되니까 천구백십 년에 일제강점기가 시작되던 해죠.
네네네. 네.
천구백십 년에 일제통치가 시작되면서 일제에서 우리나라 전국에 산림조사를 합니다. 이게 우리나라 최초의 산림 전수조사예요. 그 조사 결과 우리나라 남한 지역만 우리나라에 큰 나무가 있는, 그러니까 뭐 원시림도 아니고 그냥 큰 나무가 있는 숲의 면적 비율이 산림 면적의 십 퍼센트가 조금 넘습니다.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는 이미 나무가 다 잘린 벌거숭이 산이었던 거예요.
음. 어.
천구백십 년이 일제강점기 때 수탈해 간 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미 우리나라 숲은 거의 다 벌거숭이 산이었어요. 천구백십 년에. 근데 일제강점기 때 남은 거 더 또 수탈해 갔죠. 그 다음에 육이오 전쟁 났죠. 그 다음에 가난했죠. 가난했을 때 남은, 남은 나무까지, 큰 나무까지 다 잘라다가 썼습니다. 우리가 집도 지어야 되고 별걸 다 해야 되니까 나무로.
어. 음.
그렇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숲이 그나마 조금 안정된 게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안정화되기 시작하거든요.
네.
근데 이미 울창해졌잖아요. 그래서 이 숲을 그대로 두면 훨씬 빠르게 숲이 울창해집니다.
음. 음.
이 근거도 제가 현장에서 계속 보고 있는데 이천십구 년, 십칠 년 강릉 산불, 그다음에 이천이십이 년에도 발생했고요.
네.
그다음에 이천이십 년 안동 산불, 뭐 이렇게 대형 산불들이 곳곳에서 일어납니다.
네.
이 대형 산불이 일어난 곳에서, 어, 산주의 동의를 못 얻어서 극심한 피해를 입었는데도 산주의 동의를 못 얻어서 산림청이 벌목을 하지 못하고 그대로 둔 곳이 이렇게 조각조각 남아있는 곳이 있습니다.
네네.
근데 그런 곳은 조각조각 남아있기 때문에 숲이 발달하기 굉장히 악조건이거든요.
네.
옆은 다 베버렸으니까. 근데 그 지역은 이미 숲이 다 발달해 있습니다.
어.
활엽수로만, 못 자란다는 활엽수로. 그래서 한 사 미터, 오 미터 정도 자란 곳이 대부분이고요.
어. 네.
그러니까 한 오 년 만에 사 미터, 오 미터 자라, 활엽수가 꽉 차서 자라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복원을, 인위적으로 복원을 할 이유가 하나도 없었던 거죠.
어.
예.
그렇군요.
그래서 이 경북 산불도 마찬가지인데 이천 년대 초반에 숲가꾸기를 홍보하기 위해서 숲가꾸기 사업을 홍보하는 사진을 보면 그때 이미 소나무림 하부에 활엽수가 꽉 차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이곳에 활엽수가 못 자라는 게 아니에요.
음.
그것을 잘라내는 작업을 수십 년 동안 한 것뿐이지 이 숲이 자연적으로 복원되지 않는다라고는 하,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음.
그리고 우리나라 불의 특징은 길게 오래 타서 한 군데서 오래 타는 게 아니고 빨리 태우고 빨리 움직이는 게 우리나라 불의 특징이에요.
네.
외국 불은 아주 길게 한 군데서 오래 타거든요. 끌 수 없을 정도로. 그래서 모든 걸 다 태우는데 우리는 그냥 나, 마른 낙엽만 살짝 훑고 지나가는 그런 불이에요.
네.
그래서 밑에 있는 토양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그 토양 속에 씨앗도 그대로 살아 있고요.
아. 네.
뿌리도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그렇구나.
그래서 숲이 엄청나게 빠르게 발달하는데 이것을 복구한다 그래가지고 포크레인이 들어가고 이제 쑥대밭을 만들게 되면 아무것도 못 자라죠.
네. 음.
그래서 복구되는데 한 십 년 정도면은 언제 산불이 났었냐 정도로 어, 푸른 활엽수림으로 복구가 됩니다.
복구가 다시 될 거다.
근데 인위적으로 복구를 하게 되면 십 년 후에도 벌거숭이 산입니다.
알겠습니다. 음. 아, 그래요?
네. 어, 강릉이나 이런 곳에 가서 보시면 정말 답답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아.
그냥 평평한 초지가 지금 십구 년, 십칠 년 났으니까 이제 거의 육 년, 팔 년 뭐 이렇게 되는데요.
네.
계속 벌거숭이 산입니다.
사람이 인위적으로 이제 복원하려고 하는 순간 그렇게 벌거숭이 산이 되는 거고 자연적으로 냅뒀을 때는 활엽수가 자라는 푸른 산, 건강한 산이 되는 거군요.
네. 건강한 숲이 되죠. 예. 예. 그러면 생각해 보시면 돈 안 들이고 건강한 숲을 얻을 것이냐, 돈 들이고 망가진 숲을 얻을 것이냐.
네. 전자가 더 설득적이죠.
후자를 선택할 수, 선택할 사람이 누가 있죠? 공정한 정보를 줬을 때 후자를 선택할 사람은 없잖아요.
음. 없죠. 없죠.
근데 그 후자를 선택하고 있죠, 우리나라는.
아,
그게 우리나라만 산불이 증가하는 이유죠. 그러니까 자연은 산불에도 스스로 회복 탄력성을 가지고 굉장히 빠르게 회복을 할 수 있고요. 근데 왜 우리 인간이 그것을 망가뜨리느냐.
음.
그 부분에 대한, 그것도 국민이 낸 피 같은 세금을 들여서, 어마어마한 세금을 들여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은 자연의 힘을 믿고 그 다음에 이 아주 국소적으로 나타나는 문제들만 해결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바꿔야 되겠죠. 그게 회복 탄력성을 최대로 끌어내고 인간이 자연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이익을 최대화시키는 것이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제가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laughs> 유엔이 공식적으로 채택하는 거 아닙니까?
네. 유엔에서.
우리 그거 따라가면 됩니다.
네.
왜 우리만 그거를 반대대로 하, 하려고 하는지 어, 저는 이해할 수가 없죠.
음.
예.
알겠습니다. 자, 이런 대형 산불 막을 수 있다면 막아야겠죠. 또 같은 아픔이 반복되지 않도록 산림 정책을 근본적으로 재검토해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산림을 단순한 관리의 대상이 아닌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생명체로 바라보는 시선도 필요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매거진 초대석 부산대 조경학과 홍석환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